맞네. 이게 지하 박탈이었어.
뭐야?
보급 불렀는데?
아하, 저 서탄 좀 할게요. 이거 붙일, 붙이는 동안에.
그냥 심심해서 보급 던져봐. 핏자국이 정, 현명한데요, 선생님, 여기.
에?
너무 잔인한데, 여기? 개잔인해. <laughs> 개잔인해, 여기 핏자국 봐. 일어났더니 폭사당한 거 아니야? 어씨, 뭐야. 누구야, 당신? 너 뭐야? 아군인지 알고 있었어. 너 뭐야?
뭐야?
뭐 왔어요?
나 죽음.
듣고 갔는데 이미 죽었대, 아군이. 뭐야, 얘?
얘 뭐야? 얘는 또 <laughs> 어디서 나온 놈이야? <laughs> 얘는 어디, 얘, 얘, 얘 또 어디서 나온 거야?
너도 뭐야? 아니, 여기 다 죽어버리면 어떡해요, 그냥 나 탈출해야겠다, 이먹고.
얘 뭐야, 얘네?
어이가.
그냥 밀 빨고 뛰자, 너 멀다. 늦었네? 야, 나도 같이 가, 얘들아. 나도 탈출할래. 유저 삼 인 기지 하나 잘랐어요. 머리가. 어디 갔지? 유저 겁나 많은데, 여기? 뭔데, 니들? 아, 참, 귀찮게 하네. 이자들이 또 나를. 아, 아까 두 마리 머리 탁탁탁 쐈으면 그냥 걍 다 죽였는데. 오른쪽 애들이 조금 불안하긴 한데. 뭔데? 다이다시야, 왜? <laughs>